버클리 사이다 영단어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겠습니다. 사람이면 다 쉽게 이해시키는 영단어 암기법, 사이다 영단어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영단어 특강, 버클리 모블 영특. 오늘의 영단어는 바로 표제어가 이 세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Resilience라는 굉장히 생소한 단어죠. 암기하기도 어려운 단어고, down the road, from scratch라는 단어에 대해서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resilience라는 단어는요, 회복력 또는 복원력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Down the road라는 단어는 미래에, 장래에, in the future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고요. From scratch라는 단어는 처음부터, 무에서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Resilience라는 단어를 분석을 해보면 이 re라는 접두어는 바로 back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Back. 이 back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다시, 새로운, 원래의 상태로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고 그랬죠. 근데 어근, 이 sail이라는 단어를 알아두셔야 돼요. Sail, seal, sail. Seal이라는 단어는 바로 leap을 의미하는 말인데, 이 leap이라는 개념이 뭐예요? 일어나다 또는 도약하다, 뛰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죠. 예를 들어서 사람이 아파서 쓰러졌습니다. 아파서 쓰러진 사람이 다시, 다시, 다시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의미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회복이라는 의미가 머릿속에 이미지가 떠오르겠죠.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바로 회복력 또는 복원력의 의미로 쓰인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문을 보시면 단지 몇 나라만이 pandemic resilience라는 표현이 있네요. 여러분들이 팬데믹이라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라틴어 pan이라는 단어는 순수한 영어의 all에 해당이 되는 표현이에요. All에 해당이 되는 표현이고, 이 dem이라는 단어는 바로 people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People. 여러분들이 이 단어는 많이 경험을 못 해봤겠지만 democracy라는 단어는 많이 경험을 해봤죠. 이게 demo라는 단어는 바로 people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People. Cracy라는 단어는 통치하다, 룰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말로 민주주의라고 하죠. 민주주의. 이때 민이 뭐냐? 이 민이 바로 백성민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백성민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직접 통치하는 정치체제를 우리는 민주주의, democracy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dem이라는 단어가 사람이라는 거 이해되셨죠? 사람이라는 거. 그러면 팬데믹이라는 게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발생한다라는 개념이에요.
어떤 병이 모든 사람에게, 뭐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팬데믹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팬데믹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다? 전국적인 유행병 또는 전 세계적인 유행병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몇 개의 나라만이 전 세계적인 유행병에서 뭐를 했다? 회복력을 발휘했다는 얘기죠. 지금 우리나라 사정이 코로나로 지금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를 극복했다는 말을 pandemic resilience라는 말을 쓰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주제는요, 이게 수능에서 이게 나올 수 있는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pandemic resilience라는 단어를 반드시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그 나라는 big data를 분석을 해서 뭐 했다? Climate resilience, 기후 회복력, 기후 복원력을 향상시켰다는 얘기예요. 호기심 천국, 이알땅. 우리 학생들이 이 sail이라는 단어를 뭘로 하고 있습니까? 항해하다로 알고 있죠. 그러면 sailor라는 단어는 항해사로 암기를 하고 있어요. 항해사. 그런데 assail이라는 단어, 이 sail 앞에 as라는 접두어를 붙이면 의미가 뭐예요? 공격하다입니다. 공격하다. 그럼 왜 이런 의미가 탄생됐는가를 명백하게 설명을 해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영단어를 많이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근들을 많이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어근들을. 여러분들 우리가 한자를 공부할 때 한자를 빨리 쉽게 한자를 정확하고 빨리 습득을 하기 위해서는 한자에 뭐를 알아야 돼요? 부수를 알아야 되죠. 이게 부수를 알고 한자를 공부하면 한자가 쉬워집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한자의 부수에 해당이 되는 게 바로 영어의 뭐다? 어근입니다. 이 어근을 먼저 이해를 하시면 아무리 어려운 단어도요, 저절로 암기가 됩니다. 저절로 암기가 돼요. 그러니까 단어 암기가 아주 개껌이 되는 겁니다. 아주 쉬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leap의 뜻을 가진 어근이 sail이라는 단어가 바로 leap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여기서 I가 생략되면 뭐가 돼요? SAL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죠. A가 탄생되면 어떻게 돼요? A가 빠지면 생략되면 sil이라는 단어가 탄생하죠. SIL이라는 단어가. 또 A가 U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sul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근이. 또 A를 생략 안 하고 U만 붙여요. 그럼 SAUL이라는 어근이 나오죠. 이런 어근들이 다 뭐를 의미한다? leap을 의미한다라고 하시면 돼요. Sail, SAIL, SAL, SIL, SUL, SAUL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다 뭐를 연상하시면 돼? leap을 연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leap의 의미가 뭐냐? 바로 점프를 한다는 얘기예요.
또 점프를 해서 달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점프를 해서 어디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점프를 한다는 얘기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개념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미지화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프하다, 펄쩍펄쩍 뛰다, 점프해서 위로 올라가다, 점프하면서 뛰어서 어디 어디로 가다의 의미로 쓰인다라는 것을 먼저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어식 사고방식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에서 resilience와 뿌리가 똑같은 단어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Assail, assail. 공격하다, 괴롭히다가 되겠죠? Assault, 공격, 폭행, 괴롭히다가 되겠죠? Insult, 모욕하는 단어가 되겠죠? Result, 결과가 되겠죠? 근데 exult라는 단어가 바로 기뻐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기뻐하다. Sultry라는 단어는 매우 더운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salient이라는 단어가 현저한, 두드러진의 의미로 쓰입니다. 이런 단어들이 왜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됐는가를 아주 쉽게 재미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sail입니다. 여러분들이 sail이라는 단어는 배 돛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배의 돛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배가 있습니다. 배가. 그럼 항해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돛을 이렇게 위로 올려야 되겠죠. 돛을 위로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항해를 시작을 할 때 돛을 올리다에서 유래하다가 되는 겁니다. 돛을 올리면 이제부터 뭐가 시작이 돼요? 항해하는 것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sailor라는 단어가 바로 뭐다? 항해사의 의미로 쓰이는 거. 뭐 아주 쉬운 단어니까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assail이라는 단어입니다. Assail은 항해의 의미는 전혀 없는 거 아닙니까? 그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AS라는 접두어는 바로 AD를 의미합니다. AD. AD는 전치사 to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전치사 to를. 그러니까 어디 어디 쪽으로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sail, seal은 뭐예요? leap, go의 의미라고 그랬죠? 어디 쪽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디 쪽으로 가느냐면 적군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의미가 뭐가 돼요? 공격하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을 막 공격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을 괴롭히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바로 공격하다, 괴롭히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공격하는 단어에는요, 동의어 유의어를 많이 암기하고 계셔야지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Assail, assault, attack, aggress, charge, storm 이런 단어들을 반드시 암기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관련 어휘 assault라는 단어죠. assault라는 단어도 역시 AS는 AD, AD는 어디로, 어디, 어디로 이렇게 연상을 하세요. 그러니까 방향전치사 to를 이미지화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역시 assault라는 단어도 뭡니까? 어디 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적군 쪽으로 가면 당연히 뭐요? 공격하는 개념이죠. 만약에 주먹으로 공격하면 뭐가 된다? 폭행하다가 되겠죠? 그리고 괴롭히다의 의미로 쓰이는 것입니다. 유의어 가져가시고요. insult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assault이라는 단어와 assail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였어요? 공격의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죠. 그럼 insult이라는 단어는 뭐 주먹 물리적인 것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말이나 언어로 공격하는 개념이에요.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모욕의 의미가 되겠죠. 예, 모욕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예, 모욕하는 단어에는 여러분들이 humiliate라는 단어를 하나 가지고 가시기 바라요. 예, 이 단어도 역시 어휘 시험에서 자주 나왔던 단어입니다. Humiliate라는 단어죠. 예, 그 다음에 result라는 단어입니다. 예, re라는 접두어는 뭐예요? back, 되돌아온다는 얘기죠. 야는 뭐예요? go의 개념이죠. 그럼 이 단어의 기본적 개념은 go back의 의미가 되겠네요. 어떤 환경에 쓰이는 건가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합니다. 어떤 행위를 했을 때 되돌아오는 걸 뭐라고 그래요? 그 결과라고 그러죠. 그래서 result라는 단어가 바로 결과의 의미로 쓰였다는 얘기예요. 뭐 동의어에는 effect, consequence, outcome, fruit 또는 product이라는 단어가 바로 결과의 의미로 쓰이는 동의어, 유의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xalt라는 단어죠. 외국인들한테는 너무나 쉬운 단어인데 한국 학생들은 잘 모르는 단어가 exalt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ex라는 단어는 out의 개념인데요. 이 out의 개념은 어떤 기준점이 있을 때 기준점을 나간다라는 얘기는 넘어선다라는 얘기죠. 그럼 뭔가 과도하고 지나치다라는 개념이에요. 이거는 SUL입니다. SUL. 이 SUL은 뭐다? 바로 jump를 의미하는 말이죠. jump. 뛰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뻐서 지나치게 뛴다라는 얘기예요. 왜 뛰느냐? 펄쩍펄쩍 왜 뛰어요? 기뻐서 뛰는 개념에서 이 단어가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는 바로 몹시 기뻐하다가 되겠죠. 동의어는 뭐 쉽네요, 여러분들. rejoice라는 단어죠. rejoice는 이 joy라는 단어가 뭐예요? 기쁘다라는 의미잖아요. rejoice라는 단어가 있고 be glad라는 표현이 있고 be pleased라는 단어가 있고 delighted라는 표현이 있고요. be elated 여기까지 동의어 유의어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sultry라는 단어는 이제 핵잼으로 암기해서 핵잼, 핵잼으로. 얘는 뛰긴 뛰는데 뭐야? 펄쩍펄쩍 뛰는데 더워서 펄쩍펄쩍 뛰는 거예요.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죠. 아, 더워 미치겠네. 더워 미쳐 죽겠네. 이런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더워서 펄쩍펄쩍 뛰는 개념으로 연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sultry라는 단어가 바로 뭐다? 매우 더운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자, 여덟 번째 단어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어렵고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Salient이라는 단어입니다. Salient이라는 단어는 위로 올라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위로 올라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보세요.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 있으면 뭐요? 잘 보이겠죠? 눈에 띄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높은 곳에 있으면 뭐다? 잘 보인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바로 눈에 띄는 또는 현저한 또는 두드러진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요거의 동의어에는 outstanding이라는 표현이 있고 striking이라는 단어가 있고 remarkable이라는 단어가 있고 eminent, prominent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mean이라는 단어는 툭 튀어나와 있다라는 중요한 어근이에요. 툭 튀어나와 있다라는 얘기예요. eminent이라는 단어와 prominent에서 이 mean이라는 단어는 뭐예요? 툭 튀어나왔다 나왔다라는 어근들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바로 눈에 띄는, 현저한, 두드러지는 의미로 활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섯 번째 단어입니다. Down the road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 의미가 뭡니까? 장래에 또는 향후에, in the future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왜 그러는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보세요. 우리가 시간의 개념이라는 것은 수직선상에서도 탄생을 했고 수평선상에서 시간의 개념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수직선상에서는 위로 올라가는 게 과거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는 미래의 개념이라고 합니다. 또 수평선상에서는 뒤로 가는 걸 과거라고 하고 이쪽 앞쪽으로 나가는 것을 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ascend라는 단어가 뭡니까? 위로 올라가다라는 얘기죠. descend는 뭐예요? 아래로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ascendant 그러면 얘는 우리의 조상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고요. 아래로 내려간 사람을 우리는 우리의 자손 또는 우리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시간의 개념 이해되셨죠? 예, further down the road라는 표현이 장래 또는 향후의 의미로 쓰이는데 이 further이라는 단어가 생략돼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럼 예문을 보시면은요. Further down the road가 나와 있죠. 미래에, 장차, 앞으로 이런 얘기예요. 미래에 뭐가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job loss가 생길 것이다라는 얘기죠. 실직 상태, 뭐 실업 사태가 많이 발생할 것이다.
일곱 번째 단어입니다. 이제 from scratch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처음부터 또는 무에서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scratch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scratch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확 핥히는 단어로 암기하고 있죠. 핥히다라는 개념이죠. 이 scratch라는 단어를 긁다 또는 핥히다. 고양이 발톱으로 확 핥히는 걸 scratch라는 말을 씁니다. 스크래치. 그러니까 이게 긁다. 만약에 우리가 나뭇가지로 이렇게 긁어요. 긁으면서 뭔가를 씁니다. 그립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그리다 또는 쓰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어근 SC라는 단어는 바로 scribe, scribe라는 단어 많이 보셨죠? 이렇게 쓰다, 그리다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from scratch에서 이 scratch라는 단어는 이런 경주로라는 환경에서 탄생을 한 겁니다. 경주로에 맨 처음에 경주를 시작을 할 때 여기다 이렇게 선을 긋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Start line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start의 개념이 뭐예요? 처음이라는 개념이죠. 처음이라는 개념이죠. 예, from scratch라는 단어가 그래서 처음부터 무에서로 활용이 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들은 말이에요. 그들은 dismantle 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뭐를? 그 기계를. 근데 dismantle이라는 단어는요. 이 dis라는 단어가 분리하는 개념이에요. 항상. 이 dis가 나면 분리 또는 제거를 의미하는 말이고 이 mantle이라는 단어가 망토를 의미합니다. 망토. 외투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망토나 외투를. 그래서 dismantle의 기본적인 의미는 옷을 벗긴다라는 얘기예요. 옷을 벗긴다라는 얘기인데 두 번째 의미가 뭐냐? 그 기계를 없앤다라는 얘기죠. 그들은 그 기계를 dismantle하기로 결정을 했대요. 분해하다, 해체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하기로 결정을 했느냐면 처음부터 다시 그 기계를 만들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는 핵잼과 어원과 동의어, 유의어와 핵심 다의어를 암기를 해야지만이 영단어 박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